어휴, 오늘도 야근 확정. 답답한 당신을 위해 준비했어. 생산성을 두 배로 높여 칼퇴를 부르는 직장인 꿀팁 지금 바로 공개할게. 솔직히 우리 모두 야근은 싫잖아요. 첫 번째 꿀팁, 할 일 목록 무조건 적어. 머릿속에선 절대 기억 못해. 잊지 않도록 꼼꼼하게 적고 완료하면 시원하게 줄 긋기. 이렇게 하면 뭘 해야 할지 잊어버리는 일 없이 체계적으로 업무를 처리할 수 있지. 잊지 말자. 적는 순간 이미 반은 완료. 두 번째 꿀팁, 시간 관리 스마트하게. 이십오 분 일하고 오 분 쉬는 뽀모도로 기법 써봐. 집중력 쑥쑥 효율짱. 이십오 분 집중하고 오 분 쉬는 게 뭐 얼마나 효과 있겠어 라고 생각하면 오산. 뇌가 쌩쌩해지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야. 잠깐의 휴식이 다음 집중력을 부른다는 사실. 세 번째 꿀팁, 방해 금지 모드 필수. 딴짓은 잠시 안녕. 업무에 집중해서 시간 낭비를 줄이자고. 딴짓은 잠깐의 즐거움일 뿐. 집중해서 몰입하면 어느새 시간이 훌쩍. 효율 유피. 마지막 꿀팁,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 스스로에게 칭찬해주고 작은 성과에도 만족해봐. 그럼 더 힘낼 수 있을 거야. 잘했어. 오늘도 수고했어. 라는 칭찬 한마디가 당신을 더 성장하게 할 거야. 어때? 오늘부터 이 꿀팁들로 생산성 이백 퍼센트 찍고 워라밸 챙기자. 우리 모두 칼퇴 요정되는 거야. 자, 그럼 우리 모두 파이팅!